자, 여기다 또 마늘을 약간, 뭐 다 됐지만 약간 넣어봤습니다. 통마늘은 통마늘대로, 갈은 마늘은 갈은 마늘대로 이렇게 하면 녹겠죠? 그래서 마늘 향이 더 입혀지도록. 자, 이 통깨를 참기름을 샀더니 통깨를 주네요. 참기름을 샀더니 통깨를 주네요. 자, 이게 많은 것 같아도 이렇게 섞으면 그렇게 많지 않죠? 요리 못하시는 분들의 비결 한 가지 있습니다. 좋은 재료를 써라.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요리 못하시는 분들이 요리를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잖아요. 그럼 일단 좋은 재료를 씁니다. 여기 재래시장에 가서 멸치를 샀는데 멸치를 굉장히 많이 주네요. 이 콩나물도 재래시장에서 산 거예요. <clears throat> 콩나물도 재래시장에서. 재래시장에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 역시 후하더라고요. 마트는 마트대로 여러 가지 공산품도 팔고 반조리도 팔고 하는데 시장은 싱싱해요. 시장을 많이 안 가는 편이었는데 인심도 후하고 양도 많고 잘 고르면 질도 좋고 싱싱한 것들을 사올 수가 있더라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두 가지 멸치 볶음과 콩나물국, 청양고추를 잔뜩 넣은 콩나물국, 이렇게 두 가지를 요리해봤습니다. 이거 아마 매워서 굉장히 뭐랄까 입이 시원할 것 같아요. 이상 마칩니다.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.